요새 양준일씨 관련된 잡음이 여기저기 좀 나오고 있지. 그 이야기를 좀 해볼게. 가세연인가? 이런저런 논란거리들을 얼마 전에 터트렸잖아. 여기가 진원지인 것 같은데, 물론 팬카페 문제도 좀 있고. 근데 팬카페 문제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 양준일 씨가 누구나 실수할 수 있다고 했지. 걍 그렇게 정리하고 앞으로 잘 운영되길 바래. 지금 좀 이슈가 되는 건 첫째가 표절인데, 사실 표절 이야기는 가세연뿐 아니라 다른 곳에서도 좀 나왔어. 근데 내 견해를 묻는다면, 음, 어느 정도는 표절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 메인 멜로디 라인은 아니지만, 중간, 간주 부분이랑 분위기, 악기 구성까지 특정 곡들과 매우 비슷하거든. 메탈 밴드를 양준일 나이 때부터 했었고, 나름 나도 음악의 문외한은 아니고 대략적인 기준은 아는데 나름 굉장히 잘 영리하게 한 표절이라고 표현하고 싶어. 크크크. 근데 이 표절 문제로 말야, 가세연에서 주장하듯이 양준일의 도덕성이나 음악에 대한 진정성까지 물고 들어가는 건 정말 억지라고 밖에 할 수가 없어. 왜냐하면 이 곡을 양준일 씨가 쓴 것도 아니고 또 이건 작년에 떴지만 말야. 발표는 삼십 년 전에 된 곡이잖아. 삼십 년 전에는 솔직히 단국 이래 가장 히트했던 누구나 다 아는 그 곡도 양준일 곡보다 훨씬 표절로 본다면 더 심하거든. 그런 곡들이 그 당시 한두 곡이 아니었고 아마 그때 히트했던 곡들의 이십, 삼십 퍼센트는 표절이란 놈에게서 완전히 자유롭다고 말 못할 거야. 그것뿐인가, 요새 중국에서 우리나라 예능 베낀다고 뭐라고들 하잖아. 근데 우린 구십 년대 이천 년대에는 방송국 피디들이 일본 프로그램 보고 베끼는 건 아주 당연히 누구나 해야 될 일이었어. 그걸 안 하면 오히려 노력하지 않는 게으른 피디라고 할 정도였지. 크크크. 그러니 수십 년 전 표절 문제를 지금의 감각으로 재단할 수는 없다고 봐. 둘째는 양준일 씨가 그리 아름답게 살아오지 않았다. 중간에 뭘 했는지 행적이 붕 뜬다면서 사고치지 않았냐고 또 뭐라 하더라고. 근데 말야, 한번 생각들 해봐봐. 다들 양준일을 지금 좋아하고 공감하는 이유가 말야, 그가 어디 내놔도 폼나고 멋지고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일까? 나이 오십이 넘어서도 서빙하면서 일 안 하면 당장 월세를 못 내는 그가 그간 걸어온 수십 년의 삶이 폼나고 멋지고 아름답고 그러긴 힘들 거라고 다들 어렵지 않게 유추해 볼 수 있잖아. 돈이 없고 사는 게 힘들고 내놓을 게 없다 해도 그런 사람이라도 말야, 내가 좋아하고 응원하고 싶은 진짜 괜찮고 좋은 친구는 얼마든지 있을 수 있어. 양준일이 그런 사람으로 다가왔기 때문에 다들 응원들 하는 거라고 봐 난.
굳이 힘들게 살아왔던 사람 이것저것 캐내고 미주알 고주알 재단하고 들춰내고 그럴 필요가 뭐 있을까 싶어. 하기야 뭐 가세연은 그런 이슈와 논란이 자양분이 돼서 무럭무럭 커가는 방송이긴 하지만 크크. 여하튼 다들 그리 큰 논란거리나 문제는 아닌 것 같아. 그리고 하나 반가운 건 양준일 씨가 무엇보다 얼른 음악을 하고 싶다고 인터뷰 했더라고. 나 역시 대찬성인데 광고도 좋고 예능도 좋고 하지만 그래도 뭐니뭐니 해도 양준일 씨는 가수고 또 그가 우리에게 다시 다가온 것도 그의 음악이었고 하니까 음악으로 다시 세상을 한번 놀래줬으면 해. 물론 겸손함, 솔직함, 이런 인간적인 매력이 우리에게 감동을 주고 있고 양준일 신드롬의 동력인 것도 부인 못할 사실이지만 양준일은 가수고 삼십 년 전 꿈도 가수였고 또 아직도 못 이룬 그 꿈이 가슴에 가득해 보이니까 아티스트로서 무대에서 퍼포먼스로 가장 멋진 모습을 보여줄 거라고 믿어. 솔직히 누가 나한테 오십이 넘었는데 가수로 데뷔한다거나 앨범을 내서 성공하겠다고 말한다면 말이야. 나뿐만 아니라 어떤 전문가나 제작자도 미친 거 아냐 하고 웃겠지만 왠지 양준일은 가능할 수도 있지 않을까. 세대를 뛰어넘어 모두를 매료시키는 곡을 봄쯤에는 들을 수 있길 바라며 최고령 한류스타 한 명 추가요 라는 재밌는 상상을 한번 해봐. 다들 겨울 즐겁게 지내고 근데 이번 겨울엔 왜 이렇게 눈이 안 오는 거야 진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들하고 다음엔 김태희 이야기 좀 해볼게.